이제 다 했죠?
크게 나왔잖아.
다, 다 뒤에까지 여기 이제 그 middle zone까지 다 자르고요. 지금 남아있는 건 뭐 남았어요? 이제 말발굽 존 남아있어요. 말발굽 존에 커트를 진행할 때 정중선, 정중선 일단 나눠 놓으세요. 정중선 나눠 놓고요. Back point는 어때요? 다시 back point는 방사형으로. 자, 여기서, 여기서 ear to ear line에서 back point는 뭐예요? 얘는 pivot parting. 얘는 뭐예요? Square parting으로 진행할 거예요. 똑같이 square parting으로 진행하는데 얘는 square parting으로 진행하는데 얘는 뭐예요? Square parting이 아니고 대각 parting. 대각 parting인데 reverse 대각 아래로나 reverse 대각, 아, reverse 뒤로 똑바로나 reverse 대각 위로 자르든지 뭔가 하나를 할 거예요. 어? 그 중에 있었죠 우리? 그쵸? 무조건 옆에 사이드는 무조건 pivot parting 아니 뭐야 square parting만 있다 없다? 아니다. Parting도 분명히 대각 parting이 있을, 존재할 수도 있는 거죠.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정중선 parting 똑같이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보면 얘가 심각한 무게가, 무게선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쵸? Horizontal만 진행을 하다 보면 똑같이 진행합니다. 지금 얘 사각이에요, 아니에요? 사각이죠? 사각이다 보니까 양쪽에 있는 머리가 지금 가운데 머리는 길고 짧고 양쪽에 있는 머리는 길어요, 짧아요? 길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만나면서 여기 코너에 있는 아까 잘랐던 머리에 길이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되죠. 그거 잘라야 돼요, 안 잘라야 돼요? 뭘 안 잘라야? 잘라야지. 잘라야지 라운드가 나오지. 그쵸?
작게 말해도 괜찮아.
음. 그거 잘라줘야지 라운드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했는데도요, 뚜껑머리 졌어요, 안 졌어요? 뚜껑머리 졌죠? 그쵸? 그때 우리가 여기서 이제 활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뭐예요? 말발굽존에 있는 코너 정리. 그쵸? 자, 코너 정리 하다 보니까 뚜껑머리가 많이 아까보다 많이 없어졌어요, 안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없어졌죠? 뚜껑머리 없어졌죠? 연결됐죠?
예.
그쵸? 요렇게. 자, 이제 요, 이제 여기 문제죠? Diagonal. Diagonal로 다시 진행합니다.
양이 너무 많으면 뒤에 백에 있는 diagonal부터 진행을 하시고요. 찾아내는 거예요. 밑에 선 찾아내. 기준선 찾아내. 그리고 diagonal 또 찾아서 또 찾아내. 찾아내. 또 찾아내. 자, 근데 참 희한하게 mid zone까지는 elevation 올라가기 편한데 말발굽 zone에서는 elevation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지 않아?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 맞아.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기준선 잡아서 모양을 잡았는데도 얘도 뚜껑머리 졌어요, 안 졌어요? 졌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도 또 우리가 또 응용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 응용을 해요? 코너 정리인데, 자, 하나, 계속 가야 안 가요? 어디로 가요? 리버스로 가요. 리버스인데 지금 각도가 무슨 각도예요? 리버스 대각 위로 가죠. 그쵸? 리버스 대각 위로 가면서 코너 정리가 계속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리버스 대각 위로. 그 대신에 이동이 아니에요. 이동하셔야지. 고정을 하면 얘가 너무 길어지잖아.
예.
제가 분명히 아까 뭐라고 했어요, 옆에. 제가 diagonal 대, 대각 parting 할 때 고정을 하면 얘가 너무 사이드가 너무 길어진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이동을 했기 때문에 얘가 짧아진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럼 얘도 뭐예요? 얘도 이동을 해야지. 근데 이동을 할 수밖에 없어. 왜? 내가 커트를 할 때마다, 자 보세요. 제가 빗질 할 때마다 요 코너에 있는 부분에 얘가 튀어나오거든요. 그 튀어나온 것만 잘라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빗질 할 때마다 코너에 있는 부분이 머리가 튀어나오거든요. 그거만 잘라주면 돼요. 자, 이렇게 자르고 또 다시 한번 계속 체크를 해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비대칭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죠? 근데 잘 잘랐는지 안 잘랐는지, 잘 잘랐는지 안 잘랐는지. 자, 옆에 사이드 아까처럼 뚜껑머리 졌어요, 안 졌어요? 코너 정리하니까 많이 없어졌죠?
없,
그쵸? 이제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이제 이 커트가 제대로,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터, 털어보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털어보면 되잖아. 털어보는데 어? 선이 이렇게 보자. 선 볼래. 실내, 이게 커트, 커트선의 신뢰도 한번 보세요. 어? 선이 커트를 잘했다는 얘기는 이게 선이 연결되는 게 눈에 다 보여야 돼요. 이게 보여야 안 보여요? 근데 사람 머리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쓰는지 말고 우리가 커, 가발 가지고 연습할 때는 이렇게 우리가 눈에 보인단 말이야. 자, 옆에 수평이 맞는지 안 맞는지 보자고요. 수평 맞아요, 안 맞아요?
층층층층 연결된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여기는 전대각의 느낌이 층층층 전대각의 느낌이, 자, 전대각의 느낌이 층층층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이게 이제 커트를 잘한 거예요. 층이 그 느낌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우리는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툭툭 털어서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 선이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이렇게 눈에 딱 보이거든요. 그쵸? 자, 여기까지 꼭.